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KMZ 파일을 저장해서 이 KMZ 파일로 만들어진 것들을 구글 어스와 연동해서 실행하는 내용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소프트웨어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스냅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냅을 다 설치되어 있죠. 스냅을 이용을 해서 센티넬 에이호 이천십구 년 사월 삼 일 데이터를 지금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주-, 준비된 자료를 우리가 먼저, 어, 준비한 데이터를 어디서 열어보나요? 네, 다음과 같이 Open 알지비 Image Window에서 열겠죠? 그러면 사 번, 삼 번, 이 번 밴드가 자동으로 설정이 되고 blue, red, green, blue 영역의 밴드에 의해서 자, 오케이 하고 눌러주게 되면 알지비 이미지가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알지비 이미지가 만들어진 데이터를 불러오는 과정에 시간이 좀 소요가 되고 있죠. 자, 어느 지역의 데이터를 다운받았나요? 네, 동해 지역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동해고요. 동해안 쪽에 어, 여기 좀 특이한 지형의 색상이 보이는 것 보이죠? 여기는 뭘까요? 구름일까요? 아니면은 눈일까요? 자, 여러분들이 이러한 영상을 보면서 인공위성 데이터가 보여주는 이미지의 각 객체가 나타나는 특성들을 직접 전문가 영역으로 해석할 줄 알아야 됩니다. 먼저 패턴, 그 형태의 색상, 이런 것들을 가지고서 자, 이게 어떤 내용인지 좀 더 줌인해서 살펴볼 수 있겠죠? 자, 내용을 다시 줌인 해보고 어, 여기는 산골, 산의 어떤 능선이 되겠고요. 여기는 해안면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어, 굉장히 특이한 지형입니다. 여러분들이, 어, 다음 지도나 구글 지도에서 한번 살펴보면 동그란, 어, 이런 지형에 움푹 들어간 지역으로 네, 다양한 농산물을 만드는 곳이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raster에서 geometric에 들어가, 어, reprojection을 해주고요. 어떤 데이터 포맷으로 되어 있는지 살펴볼 수가 있겠죠. 자, 잘 살펴보시면 다양한 영상의, 어, 공간적인 특성들을 자, 더블유지에스 팔십사로 되어 있다라는 것도 알 수 있겠고, 좌표의 경위도 좌표의 중심점도 찾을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내용을 하나의 공간좌표로서, 어, 저장을 한 데이터를, 그렇죠? 다시 reproject 된 데이터를 이제 우리가 연동할 수 있는 새로운 이미지로 열어볼 수 있겠고요. 이렇게 열어보면 현재의 데이터에 이 좌표가 어떤 설정으로 돼 있었죠? 새로운 좌표 체계로 어, 만들어진 영상을 지금 불러올 수 있겠습니다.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이유는요, 예, 여러분들이 전체 데이터를 사용할 경우에 그렇고요. 좀 더 어, 데이터를 불러오는 시간이나 데이터 처리하는 시간을 줄이고자 한다면 어, resize 또는 스냅에서 이 subset 기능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줌인 해보면 영상에서 새로운 지역의 어떤 특징들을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고요. 해안선도 볼 수 있고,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reproject 된 데이터는 구글 어스에 연동할 수 있는 포맷의 자료로 조정을 해준 것이고요. 이렇게 조정된 데이터를 자, 파일에 가서 export의 기능 중에 View as Google Earth 케이엠제트라고 하는 게 있죠. 그래서 알지비 파일을 다음과 같은 KMZ 파일로 저장을 해주면 되겠고요. 아, subset을 하게 되면 좀 더 작은 이미지를 볼 수 있겠고, 현 상태에서는 지금 전체 이미지를 KMZ 파일, RGB KMZ 파일로 만들었죠. 자, 이 KMZ 파일을 우리가 폴더에 저장해 놓은 걸 오픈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구글 어스 영상을 볼 수가 있겠고요. 구글 어스 위에 좀 전에 알지비로 센티넬 이 호 데이터를 이미지로 만든 것을 이렇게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Natural Color의 어, 센티넬 이미지 데이터를 불러오면 데이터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이제 구글에서 로딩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있죠. 자, 강원도 동해 지역의 어, 바닷가와 육상 지역을 센티넬 이 호, 센티넬 이 호의 알지비는 공간 해상력이 얼마죠? 네, 십 미터 해상력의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RGB 십 미터 몇 번 밴드가 합성됐었죠? 네, 사 번, 삼 번, 이 번 밴드가 red, green, blue 영역에서 합성이 됐고요. 이렇게 합성된 영역의 데이터를 지금 어, 로딩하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어, 데이터를 좀 줄이게 되면 여러분들이 구글 어스에 이렇게 올리는데 시간을 좀 더 save할 수 있을 것이고요. 자, 구글 어스에서 보면 이렇게 지금 노란색 경계선이 나와 있는데 북한과 남한을 나타내는 거고요. 자, 강원도의 산간지역, 여기가 해안면이라고 하는 지역이고요. 강원도 고성 지역, 그렇죠? 그래서 북한 지역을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금 보는 영상에 이렇게 삼 차원으로 나와 있는 이미지들은 무엇이죠? 원래 있는 구글어스의 자료가 아니고요. 여러분이 어, 센티넬 자료를 다운받은 것들을 직접 이렇게 알지비로 만들어서 어떻게 한 건가요? 네, 구글과 연동해서 zoom in, zoom out 하면서 해당되는 지역을 좀 더 디테일하게 살펴볼 수 있고요. 또 어, 위치 좌표가 서로 링크되어 있기 때문에 어, 공간적으로 산의 어떤 경사라든지 사면이라든지 해안 지역들을 다시 살펴볼 수 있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만드는 과정은 매우 쉽죠? 예, 알지비 이미지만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어, 다른 동영상에서도 여러 번 소개했습니다만은 온도 지도를 만든다든지 식생 지도를 만든다든지 또는 여러분들이 목적하는 어떤 특별한 서브 어, 주제도를 만들어서 그 주제도를 구글에 연동해서 이렇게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센티넬 이 호 데이터를 케이엠지 파일로 저장해서 구글어스와 연동하는 과정을 어, 소개하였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